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복음, 말하지 않을 수 없는 이야기.
복음, 말하지 않을 수 없는 이야기.
베드로가 솔로몬 행각에서 설교할 때 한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 자리에 말씀을 듣던 사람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이 불편한 감정을 드러내기 시작하죠. 특히 그곳에 있던 종교인들, 정치 권력자들, 관리들과 장로들이 수군거리면서 이제 모여들기 시작합니다. 그만큼 지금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베드로가 설교하는 그 내용이 얼마나 당시 사회적으로 큰 충격을 주고 있는지 잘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특히 당시 기득권을 가진 당국자들에게는 그들의 행동이 눈의 가시처럼 여겨졌어요. 모든 것이 다 거슬렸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하던 대로 그들이 가진 모든 힘을 동원해서 사도들을 감옥에 잡아넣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갇히게 되면서 복음 선포가 중단이 됩니다. 그 자리에서 그 말씀을 듣던 사람들은 그들로부터 더 이상 복음을 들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런데요, 놀라운 일이 일어나죠. 오히려 그들 가운데 말씀을 들은 사람들이, 믿는 사람들이 늘어나는데 남자만 5,000명이 되었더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이러한 모습이 사도행전에 나타난 복음이 춤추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4장에 드러난 이 복음을 통해서, 복음 이야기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이미 부어주신 이 복음, 이 복음에 합당한 삶은 어떤 삶인지 우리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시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첫 번째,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복음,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이야기.
복음, 사람들을 괴롭게 하는 이야기.
베드로의 설교를 듣던 종교인들, 또 지도자들, 당국자들은 그렇다면 도대체 왜 이렇게 싫어했을까? 분명하게 설명을 하고 있죠. 2절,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이유는 분명합니다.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이 부활한다라는 이 가르침을 너무나 싫어한 거예요. 핵심은 부활의 복음이 너무 괴로웠던 거죠. 구체적으로 보면 크게 두 가지 쟁점이 있는데, 첫 번째는요, 원래 사두개인의 사전에는 부활이라는 단어가 없습니다. 부활을 없다고 믿는 자들이었어요. 사두개인은 제사장, 구약으로 따지면 거슬러 올라가면 제사장 사독의 계열이에요. 계속해서 제사장 직분을 이어받은 자들의 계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구약의 모세의 율법만 인정하지 부활, 천사, 영적인 존재, 이건 모든 것을 다 부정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 사두개인들에게 있어서는요, 부활은 일어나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또 신학적인 이슈도 이슈지만 당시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제사장들, 그 사두개인에게 있어서는 부활처럼 싫은 게 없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 왜 그렇습니까? 부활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먼저 죽어야 되는 거죠. 죽는다는 건 뭡니까? 현세에서 죽는다는 것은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기득권, 이권, 모든 특권을 다 내려놓는다는 거예요. 버린다는 거죠. 그걸 포기하는 것, 사두개인들에게 있어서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저들의 신학에 있어서는 십자가, 희생, 자기 비움, 뭐 그런 모습들이, 그런 것들은 그들의 사전에 존재할 수가 없었어요. 또 한 가지, 그들의 부활의 복음을 싫어한 더 큰 이유가 있었는데, 그것은요, 부활 자체도 받아들이지 못하지만 지금 베드로가 말하고 있는 부활이 누구의 부활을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 안에서 죽은 자들이 부활했다, 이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불과 50일 전 정도에 자신들이 당당하게 십자가 못 박아 죽인 예수, 그 죽인 예수가 다시 부활했고, 또 죽은 자가 그의 이름으로 이야기할 때 기적이 막 일어나고, 그들의 추종자들이 죽음을 불사하고 부활을 막 선포하고 다니는 것, 여러분, 그 자체가 그들로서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것이었어요. 두렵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견딜 수가 없는 것이었죠. 그래서 그들은 서둘러서 당장 사도들을 어떻게 합니까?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그리고 3절 말씀 함께 읽어볼까요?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가두어버립니다. 여러분, 이 일에 가담한 자들의 명단을 보면 제사장들, 성전 맡은 자, 그리고 사두개인들이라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 나오는 성전 맡은 자라고 하는 사람들은요, 사람은 그 종교인이 아니라 무력을 사용해서 성전의 치안을 담당하는 시위대장과 같은 사람이었어요. 종교 권력과 정치 권력이 힘을 딱 결탁한 모습이죠. 여러분, 이 정도면요, 그들은 마음만 먹으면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다음 날이 돼서 가장 큰 재판 기구인 유대인의 가장 큰 기구 있잖아요. 산헤드린 공의회가 소집이 됩니다. 이 공의회는 유대인의 가장 권위 있는 의결기구였어요. 여긴 71명으로 구성이 되는데 그 구성원들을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전직, 현직 제사장들, 그리고 성전 수비대장, 수비대의 장교, 그리고 주요 가문의 수장들, 그리고 율법학자들, 성경을 좀 안다는 사람들, 그렇게 모여서 71명이 그 산헤드린 공회를 구성하고 있죠. 여기서는요, 산 사람도 죽고 죽은 사람도 다시 죽을 수 있는 그러한 무소불위의 권력을 가진 곳이었어요. 예수님도 신문에서 죽게 만든 모임이죠. 지금 베드로와 요한이 잡혀서 신문 받는다, 아, 그럴 수 있지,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결정되고 이야기되면 바로 죽을 수 있는 일촉즉발의 목숨이 오고 가는 위기의 순간이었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요, 오늘 말씀을 가만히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 이 장면 안에 아이러니가 존재합니다. 이 사도행전을 쓴 이 누가는요, 뭔가 극명한 대비를 의도적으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3절, 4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그들을 잡음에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의 수가 약 5천이나 되었더라. 아멘. 사도들은 지금 갇혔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믿는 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나요. 남자만 5천 명이에요. 그것에 비해서 우리 당국자들은 어떤 태도였을까요? 우리 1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 사람들을 어떻게 할까? 그들로 말미암아 유명한 표적이 나타난 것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려졌으니 우리도 부인할 수 없는지라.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지금 누가 더 당황하고 있습니까? 누가 지금 이 상황을 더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사도들입니까? 아니면 기득권을 누리고 있는 당국자들입니까? 사도들은 더욱더 담대하고요, 권력자들을 오히려 쩔쩔매고 있습니다. 아마도 그들 안에는 얼마 전에 자신들이 죽인 그 예수의 망령이 되살아났다고 두려워 떠는 자들도 섞여 있었을 것입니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정신만 막 혼미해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저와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주눅들지 말아야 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 없이 살아가는 이 세상 사람들이, 세상의 논리가 믿는 자보다, 이 기독교의 복음보다 훨씬 더 기세 등등해요. 그에 비하면 예수 안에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세상은 무시해요. 힘이 없습니다. 무시당해요. 하지만 세상이 아무리 기세 등등해도 예수 없는 사람은요, 영적으로는 종이호랑이에요. 영적으로 종이호랑입니다. 영적인 주도권은 누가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살아가는 자녀들에게 영적인 주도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린도후서 6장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무명한 자 같으나 유명한 자요, 죽은 자 같으나 보라 우리가 살아있고, 징계를 받는 자 같으나 죽임을 당하지 아니하고, 근심하는 자 같으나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로다. 아멘. 예수 안에서 살아가는 자들이 바로 이러한 자들이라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복음을 힘입어서 살아간다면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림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영적인 자존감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러하기에 지금 저와 여러분이 지금 여러분 복음에 합당한 일을 하고 계신다면 주변의 시선과 무시와 냉소적인 반응에 너무 요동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진정한 복음은 사람들의 반응이나 상황에 상관없이 그 복음은 살아 역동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본문을 통해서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시길 바라요. 메신저는 갇혀도, 복음을 전하는 자는 갇혀도 그 복음 전한 자가 전한 복음 메시지는 갇힐 수가 없어요. 절대 갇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메신저를 떠난 메시지는 그 순간부터 성령의 소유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부터는 성령께서 그 메시지를, 복음을 역동적으로 전파하고 흘려보내고 확장시켜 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메신저, 복음 전하는 자는요, 갇히나 풀려 있으나 자유로울 수 있는 거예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이 어떤 일이든 복음 안에서 자유로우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복음을 드러내는 우리에 대해서 냉소적인 반응이나 적대적인 반항이나 힘겨운 관계가 찾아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흔들림 없이 묵묵하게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걷는 길이 복음에 합당한 길이라면 그 길은 주님께서 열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다음 날이 되어서 산헤드린 공회의 사람들이 사도들을 불러다가 묻습니다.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느냐? 도대체 무슨 권세로, 누구의 권한으로 이야기를 하느냐? 그런데 여러분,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데 이 질문에 대한 베드로의 답변을 보면 그 답변의 내용보다도 태도가 더 놀라워요. 성령 충만해서 이렇게 말하죠. 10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알라! 알아라! <laughs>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지금 누가 신문을 받는 입장이에요? 지금 법정적으로 보면 누가 피고인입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지금 피고인이에요. 피고석에 앉아 있는데 말하는 자세, 말하는 태도를 보면 베드로가 당국자들을 피고석에 앉혀서 지금 신문하는 것 같아요. 우리 8절, 10절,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났는데 너희가 예수를 죽였다. 그런데 그 예수를 하나님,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고 그 예수의 능력으로 이 사람이 살아났다. 이것이 팩트다. 너희를 죽인, 예수를 죽인 너희는 분명히 알아라, 알아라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판사가 되어서 법정에서 죄인을 신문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우리가 죄인이 아니라 복음을 거부하고 있는 너희야말로 진짜 죄인이다. 예수 안에 있는 진리의 복음이 사도들로 하여금 담대하게 선포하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번째입니다. 우리 함께 따라하겠습니다. 복음, 사도들을 담대케 하는 이야기.
복음, 사도들을 담대케 하는 이야기.
그렇습니다. 진리의 복음은요, 사도들로 하여금 절대로 뒤로 물러서지 않게 합니다.
그들 안에는 죽음도 해하지 못하는 영원한 생명이 충만해 있습니다. 그들은 이미 이 땅에서 천국을 살고 있어요. 그러니 더 이상 두려울 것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믿음의 정공법을 씁니다. 피하지 아니하고 바로 직진으로 가는 거죠. 복음을 전하는데 회피하지 않아요. 그가 건강해진 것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건강해진 것이다. 그가 건강해진 것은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건강해진 것이다. 사실 여러분, 이 베드로의 대답을 보면 여기서 답변할 때 이 사람은 하나님이 고쳐주셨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해도 큰 문제는 되지 않아요. 그럼 그 사람들도 받아들일 수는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그는 분명하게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건강하게 나았다라고 강조해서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요, 나는 당신들이 잡아 죽인, 이단이라고 잡아 죽인 예수의 추종자다라고 자신을 더욱더 당당하게 드러내고 있는 표현이에요. 베드로는 적당한 임기응변으로 충분히 갈등을 피해갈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는 결코 적당히 돌아가거나 회피하지 않았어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 사람은 나았다. 그리고 시편 118편 모퉁이 돌 말씀을 인용하면서 마침내 쐐기를 박죠. 여러분, 12절 말씀 큰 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이 유명한 구절이 바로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다른 길은 없다. 예수 외에는 어디에도 구원은 없다. 왜냐하면 예수 외에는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기에 어떤 다원주의적인 구원관, 타협적인 신앙도 자리할 수가 없습니다. 구원관에 있어서 기독교가 다른 종교의 사람들에게 욕먹는 이유가 바로 이거 아닙니까? 자기들만 구원받는다고 배타적이다고 옹졸하다고 욕하잖아요. 때로는 자기들만 의롭다고 교만하다고 독선적이라고 비난합니다. 여러분, 하지만 아무리 비난한다 할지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복음에 있어서는 결코 타협의 여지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성경 전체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 역사를 한번 바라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이 편협하고 옹졸하다고 여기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선포되는 현장 현장마다 생명이 되살아나고 하나님의 뜻이 예수 복음 안에 드러나고 하나님의 나라가 든든히 세워지고 고난 중에도 교회는 당당하게 당당하게 세워져 왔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이어져 왔습니다. 여러분, 이 생명의 역사는 결코 타협하지 않는 예수의 복음을 통해서만 이루어진 사실이라는 사실이에요. 그렇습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분명하게 복음을 선명하게 들려주고 알려줘야 하는 순간이 찾아옵니다. 복음을 전해야 할 순간이 찾아와요. 그때가 바로 우리에게 믿음의 정공법이 필요한 순간입니다.
목사로 살다 보면 그런 순간이 자주 찾아옵니다. 특히 이제 장례식장이 그렇습니다. 우리 성도들 가운데서 이제 장례가 나면 마음이 참 많이 아프면서 또 긴장도 돼요. 그런데 무엇보다 말씀을 전하는 면에서 볼 때는요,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또 한편으로는 신나는 부분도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왜냐하면 장례식에는요, 평생 동안 한 번도 교회에 나오지 않던 분들, 그분들이 불신자들도 예배에 참석할 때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꼼짝없이 앉아서 좋으나 싫으나 말씀을 들어야 돼요. 그냥 앉아서 들어야 됩니다. 그때 말씀을 전하는 거죠. 이 세상이 끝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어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소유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그 영원한 곳에서 우리는 다시 만날 수 있다라는 이 천국 복음을 선포할 때 성령께서는 마음의 회심의 역사를 베풀어서 믿음의 새 역사가 일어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삶과 죽음이 교차되는 그 시점에는요, 믿음의 정곡법이 필요합니다. 오늘 베드로와 요한도 마찬가지였어요. 예수 외에는 구원은 없다 외치는 이 모습이 얼마나 용기 충천했는지 우리 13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 함께 13절 이렇게 있습니다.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함을 보고 그들을 본래 학문 없는 범인으로 알았다가 이상히 여기며 또 전에 예수와 함께 있던 줄도 알고. 아멘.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히 말하는 것을 바라봐요. 여기서 담대히 말하다 이 단어를 헬라어로 말하면 파레시아라는 단어예요. 파레시아. 거침없이 자유롭게 확신에 차서 담력 있게 말하는 태도, 말의 태도를 말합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이 단어는 단순하게 담대하게 말하다 이런 의미 이상의 의미가 담겨져 있는 단어였어요. 이 파레시아는요, 그리스 로마 철학자들에게 있어서는 대표적인 덕목으로 여겨지는 태도였어요. 진리라고 믿는 일에 관해서는 눈치 보지 않고 담대하게 말하는 것이 이 철학자들의 자존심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사도행전을 쓴 누가는요, 이 단어를 의도적으로 쓰면서 진리를 가감없이 말하라 라고 말하다가 죽어간 소크라테스 이미지를 지금 끌어오고 있는 거예요. 이런 의미인 거죠. 우리가 진리라고 믿는 것을 가감없이 말하는 사도들의 가르침이 지금 무슨 잘못이냐? 우리가 진리라고 믿는 이 선포하는 것이 무슨 잘못이냐? 사도는 그렇게 거침없이 이 진리의 말씀을 담대하게 전합니다. 말씀의 씨를 뿌리죠. 여러분, 그들에게는 담대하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안에 있는 복음이 그들을 충분히 담대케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 안에 있는 복음의 담대함은 열심히 노력해서 얻어진 것이 아니라 예수로 충만하니까 자연스럽게 흘러넘치는 자연스러운 현상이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러한 사도들의 모습이 다시 한번 너무나 부러워졌습니다. 왜냐하면 나도 하나님의 자녀인데, 나도 예수 그리스도 복음을 소유한 자녀인데, 그것도 목사인데 예수 충만함이 가져오는 이 담대함을 무기로 살아가고 있지 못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얼마나 나는 이 담대함을 가지고 이거를 무기 삼아 당당하게 당당하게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지금 담대할 일들이 없는 현장들만 다니는 상황이 있는 것은 아닌가? 난 담대할 일을 일부러 피해 다니고 있는 것은 아닌가? 나에게 믿음의 담대함이 필요한 일들은 그렇다면 어떤 일일까? 내가 감당해야 할 일들은 어떤 일일까? 사실 믿음을 적당히 숨기고 세상에 섞여 살면 사람들과 마찰할 일도 부담스러운 일도 있을 수 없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분명한 사실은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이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담대하게 복음을 드러내며 살기를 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예수가 충만하면 충만할수록 예수를 더욱더 드러내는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는 말씀이에요. 예수가 충만해지면 더욱더 드러내는 자리로 나아갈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기도가 다시 회복되고 채워져야 되는 것이죠. 주님, 내 안에 예수님이 더욱더 충만하게 채워져서, 더욱더 예수로 충만하게 채워져서 더욱더 담대하게 주님을 드러내면서 자랑하며 살아가는 인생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을 함께 받는 저와 여러분에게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의 충만함과 믿음의 담대함이 다시 회복되고 가득 차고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렇게 담대한 사도들의 선포에 당국자들은 정신이 혼미해지고 사도들을 더 이상 건들지 못하고 쩔쩔매지요. 그리고 급기야는 자신들의 힘으로는 어쩔 수 없음을 알고 마지막 모드로 갑니다. 협박 모드, 협박. 17절 18절. 이것이 민간에 더 퍼지지 못하게 그들을 위협하여 이후에는 이 이름으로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하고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경고하는 거죠. 막 협박하는 거예요. 이때 베드로와 요한이 위대한 대답을 합니다. 우리 19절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하니. 아멘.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이 본문, 성경 통틀어서요, 이 본문이 가장 통쾌하고 가장 속 시원한 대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말이죠. 너 같으면 하나님 말 듣겠냐, 네 말 듣겠냐 이거예요. 하나님 말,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나는 내가 보고 들은 것을 말할 수밖에 없어. 그러니 네 맘대로 해라. 죽이든 살리든 죽을 끓여 먹든 뭐 하든 맘대로 해라. 여러분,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에게는요, 어떤 협박도 통하지 않습니다.
더욱이 그들은 예수 안에서 죽어도 죽지 않은 영생을 약속받은 사람들이에요. 죽음이 두렵지 않은 거예요. 사단이 가장 즐겨 쓰는 무기가 종이 조각이 돼버린 거예요. 무력해진 거예요. 사단은 그렇지 않습니까? 죽음, 이 생사 여탈권 이거 가지고 사람들을 두렵게 하고 인간 협박하죠. 아니면 죽어 너, 아니면 너 멸망해, 막 이거 가지고 협박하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진리를 떠나게 만들죠. 하지만 가장 두려워할 분이 누구인지를 분명히 아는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이 세상의 어떤 협박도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복음을 계속 말하지 않을 수 없다라고 오히려 반대로 협박하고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세 번째, 그래서 따라 하겠습니다. 복음, 말하지 않을 수 없는 이야기.
복음, 말하지 않을 수 없는 이야기.
우리 지난 시간 사도행전 3장 말씀을 볼 때 우리가 시선의 변화 기억나십니까? 시각적인 이미지로 우리 말씀을 좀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4장에서는 처음부터 이 청각적인 이미지로 말씀을 주고 계세요. 이 본문 한번 집에 돌아가서 다시 한번 4장 말씀을 쭉 읽어보십시오. 쭉 읽다 보면 묵상하다 보면 4장 전체는 이 말에 관한 이야기로 채워져 있습니다. 한번 보세요. 1절입니다. 사도들이 백성들에게 말할 때 당국자에 찾아와서 가둡니다. 4절, 말씀을 들은 사람들 중에 말씀을 들을 때 듣고 5,000명이 믿어요. 8절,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말하되 장로들아 알라 말하죠. 13절, 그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담대하게 말하는 것을 보고, 또 17, 18절, 이것이 민간에 덮어지지 못하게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게 하자. 말을 막고 있어요. 그들을 불러 경고하여 도무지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20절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않을 수 없다. 여러분 보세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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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이에요. 말 때문에 잡히고 말 때문에 회심하고 담대하게 말하고 말하지 못하도록 잡아가두고 아무리 때려 죽여도 나는 말하겠다고 이야기하고. 여러분 보십시오. 도대체 복음이 담긴 말이 무엇이길래, 복음 담긴 말이 무엇이길래 그렇습니까? 여러분 잘 살펴보면 4장은 처음부터 두 힘을 대조적으로 보여주면서 시작을 합니다. 하나는요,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으로 대표되는 무력의 힘을 가진 자들, 무력의 힘이 등장해요. 또 다른 힘이 면면에 흐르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말의 힘을 가진 사도들이에요. 이 두 힘이 팽팽하게 평행선을 가지고 이렇게 가고 있어요. 대적자들은 계속해서 무력의 힘과 폭력으로 방해하고 협박하고 죽이려고 하지만 아무런 힘도 없는 무력한 사도들은 오히려 모든 위기 상황을 말씀의 힘으로 반전시키고 역전시켜버립니다. 어떤 힘보다도 위대한 말씀의 힘을 대조적으로 지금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그 힘의 절정이 10절 말씀 아니었습니까? 우리 밑줄 부분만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렇습니다. 예수의 이름에 담긴 능력이, 예수님이 함께 하시면서 역사하시는 그 능력이 다른 어떤 능력보다도 강력하여 모든 것 위에 군림해서 다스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음이 전해지는 곳곳마다 놀랍게 확산되고 전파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사람들이 이 사도 바울을 보고 24절 사도행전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염병이다 이 사람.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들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 사도들이 산헤드린에서 신문받는 이야기는요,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 저와 여러분의 말에 대해서 도전 주는 말씀입니다. 우리들의 말에 대해서 도전 주시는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얼마나 우리의 입에 예수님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까? 툭 치면 예수님의 이야기가 필요할 때 그 이야기가 얼마나 자연스럽게 나오고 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를 입에 담고 있습니까? 그리고 얼마나 기쁘고 자유롭고 담대하고 희망차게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아주 편안하게 전달할 수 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잘 이해된 나의 언어로 복음을 말하기가 익숙하십니까? 오늘 말씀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순간순간, 우리가 예상치 못하는 순간에도 우리 안에 담대한 복음의 말들이 담겨 있어야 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 복음의 말이 절실히 필요하다는 말씀이에요. 복음이 없어서 죽어가는 사람들에게 소망의 복음, 사랑의 복음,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생명의 복음을 나눌 입술들이 절실히 필요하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누군가의 하나님 이야기를 주워듣는 믿음이 아니라 인격적으로 만난 나의 하나님을 나의 입술로 고백하고 받은 사랑을 자연스럽고 담대하게 나눌 수 있는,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 그것이 저와 여러분이 삶의 자리, 회복해야 할 자리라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담고 있는 우리들의 입술이 바로 이 세상을 살리는, 회복시키는 희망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산헤드린 공회 앞에서 목숨 걸고 외친 베드로와 요한의 고백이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살아있는 고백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를 다시 살리신 예수님을 나는 당신에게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떤 것이 막아도 나는 말할 수가 없습니다. 나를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을 나는 지금 이 순간 이때 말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다시 살리시려고 오늘도 적극적으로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내가 당신에게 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주님의 사랑을 가슴으로 받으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품 안으로 들어오십시오. 주님께서 안아주시고 주님께서 새 생명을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당신에게 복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 수요일부터 우리 사순절이 시작됐습니다. 예수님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며 우리 부활의 자리로 나아가는 자리죠. 예수님의 삶을 더욱더 깊이 묵상하면서 그 사랑의 복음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다시 더욱더 충만하게 채워지는 사순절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의 복음이 다시 가깝게 느껴지고 성령으로 충만해서 우리 안에 담대한 믿음이 다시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하지 않을 수 없는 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매일매일 기쁨으로 춤을 출 줄 아는 복음으로 충만한 주의 자녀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